오늘 고린도전서 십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입니다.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네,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어, 오늘 이 안식일 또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 귀한 또한 이, 아, 성찬 예배에 함께하신 모든 성도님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특별히 우리 귀한 이 두 아이들이 어, 십자가 그 사랑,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귀한 사랑, 또 그로 인해서 우리가 정말 귀한 자녀가 되었음을 고백한 찬양하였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 찬양의 가사를 기억하면서 아, 십자가의 그 은혜를 기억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밤 예루살렘의 한 다락방에서 우리 주님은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나누셨습니다. 이제 내일이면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어, 달려 돌아가실 것이 예언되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제 그 예수님을 이어서 하나님의 사역을, 복음을 증거해야 하는 그 제자들에게 아, 마지막 밤을 보내시며 식사하시며 가르침을 주기 원하셨던 거죠. 그리고 그 마지막 밤 예수님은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하시며 그 성찬의 밤을 보내시며 어, 어떠한 가르침을 주셨는데, 어, 이 예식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어떠한 가르침을 주시기 원하셨을까? 그리고 이천 년 전에 보여주셨던 그 예식에 따라 오늘 우리도 어, 이 성찬 예식에 참여하였는데 과연 우리는 이 성찬 예식을 통해서 어떤 교훈을, 주의 가르침을 배워야 하는 것일까? 오늘 그 시간을 나눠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이 성찬 예식을, 성찬 예식이라고 하는 이 귀한 어, 예식에서 주는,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굉장히 많습니다. 뭐 어떤 하나로 꼽을 수는 없어요. 그런데 오늘은, 어, 오늘 앞서 봉독했던 이 본문 말씀 고린도전서 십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 가지고 오늘 우리가 꼭 이 시간에 참여하는, 이 예식에 참여하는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하는 두 가지, 어, 교훈을 좀 살펴볼 것인데요. 어, 본문 말씀 십육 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어, 십 장 십육 절입니다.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라고 했습니다. 어, 오늘 성찬 예식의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 오늘 말씀을 보게 되었는데 이 말씀 가운데 우리의 시선을 고정시키는 한 가지 단어를 저는 좀 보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참여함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참여함.
어, 하나님 바울을 통해서 십육 절의 말씀에서 축복의 잔은, 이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하는 것이며 또한 그리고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 성찬 예식에서 나누는 잔과 떡은 예수님의 뭘 상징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피와 예수님의 그 찢겨진 몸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아, 그 피에 성도들이 이 예식을 통해서 참여하는 것인데요. 그런데 여러분, 그 참여한다, 이 참여한다라고 하는 뜻이 무엇이, 어떤 뜻이 있습니까? 참여한다. 내가 어디에 참여한다. 이 참여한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가 쉽게 생각할 때 참여한다는 것의 의미를 그저 어떤 육체적인 어떤 내 몸이 그냥 그 자리에 함께하는 것으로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살펴봤던 이 말씀에 이 참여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의 원래의 뜻은, 이 참여하다는 그 성경 원래 언어로 코이노니아라고 하는데 이 단어의 원래 뜻은 교제하다라는 뜻이에요. 교제하다. 여러분, 만일 우리가 기차를 타고, 여러분이 만일 기차를 타고 프랑크푸르트에서 베를린까지 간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죠. 근데 베를, 베를린까지 가는 길에 옆에 누가 앉았어요. 그러면 여러분 그 사람과 함께 가는 것입니까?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 육체적으로 그 사람과 함께 가는 것일 수 있겠죠. 같은 기차 안에 같은 자리 옆자리에 타고 가니까 같은 공간에 있으니 함께 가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도 있겠어요. 그런데 그 사람과 내가 가는데 그 사람과 단 한마디의 말도 하지 않고, 모르는 사람이니까 한마디 말도 하지 않고 그냥 베를린에서 내렸어요. 어, 그러면은 여러분 그 사람과 어, 비록 내가 같은 기차에 동석하고 함께 기차를 타고 함께 갔다고 할지라도 그 사람과 내가 교제했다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그것은 교제한 것이 아니시죠. 이 성경적인 의미로, 성경적인 의미로 그 사람과 함께 참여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참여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과 교제한다는 것인데, 우리가 아무 말 없이 그냥, 그냥 육체가 한 곳에 머물렀다고 해서 우리가 성경의 원래 의미로 참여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교제, 참여, 즉 코이노니아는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이 참여함의 뜻은 단순히 기차를 타고 아무 말 없이 세 시간, 네 시간 같은 공간에 머무는 것이 아니고, 참여하다라고 하는 것은 그런 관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그 육체가 함께함을 넘어서 우리의 목적과 생각과 그리고 우리의 정신까지 연합하여지는 것이 참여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말씀에서, 오늘 말씀에서 이 성찬 예식이, 성찬 예식이 그리스도의 예수님의 피와 예수님의 몸에 참여하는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이 성찬 예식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예수님의 피와 예수님의 몸에 찢겨진 몸에 참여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을 주셨을 때 이 성찬 예식에 참여함의 원래 의미는 우리의 육체가 그냥 단순히 교회에 와 있고 우리가 그저 여기서 나눠주는 떡 먹고 우리가 그저 여기 나눠주는 포도주 마시면서 우리가 그런 예식에 우리의 아무 생각 없이 육체가 그것에 참여했다고 해서 우리가 성찬 예식에 참여한 것이 아니고, 진정으로 우리가 이 예식을 진행하면서 이 예식에 참여하는 것은 이 나누어진 떡과 이 잔을 먹으면서 그리스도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그리스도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어떠한 피를 흘리셨는지, 어떻게 찢기셨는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정신과 우리의 삶의 동기가 거기와 연합할 때 진정으로 성찬 예식에 참여하였음을 우리는 말하고 있는, 어, 성경에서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예식에 여러분은 무엇을 기대하시며 참여하셨습니까? 일 년에 두 번 이 성찬 예식을 우리가 교회에서 진행하는데요. 여러분, 이 성찬 예식에 참여하시면서 어떠한 마음으로 참여하고 계십니까? 그저 그냥 어떤 교회 행사? 혹은 뭐 떡 주고 그냥 포도주 먹는 날? 아, 아니면 그냥 무의미한 시간 보내기? 오늘 우리 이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이 예식에 참여했다면, 한다면 오늘 우리는 이 성찬 예식에 참여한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의 몸이 비록 이 예식에 진행하는 교회에 와 있고 나눠주는 떡 먹고 포도즙을 먹어 마셔도 우리의 정신이 그러하다면 우리는 예식에 참여하는 사람이 아닌 것이죠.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밤에 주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식사를 하시며 바라시던 것은 제자들이 단순히 그때 한 끼의 식사를 때우는 것에, 식사하는 것에 참여하기를 바라셨던 것이 아니고, 이 제자들이 이제 하나님의 사역을 할 때 이제 그리스도께서 예수님께서 하늘에 올라가실 텐데 제자들이 이제 성령의 도움으로 이 복음을 증거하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누구의 정신으로 누구와 교제하며 누구와 연합하며 이 일을 하기를 바라시는, 이 일을 해야 하는지 예수님께서 그것을 알기를 바라시면서 이 마지막 날 밤에 함께 이 떡을, 음식을 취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오늘 이 예식을 통하여 예수님의 정신, 예수님의 생각과 연합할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육 절로 오십칠 절 말씀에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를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뭐 한다고요? 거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처럼 나를 먹는 자, 이 피와 이 몸을, 이 떡을 먹는 자, 이 즙과 떡을 먹는 자들은 그 사람도 이제 나로 말미암아 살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인 것처럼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시는 그 사람도 그 사람에게 내가 함께하며 내가 너희와 함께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가르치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성찬 예식은, 이 성찬 예식은 예식에 참여하는 우리와 이 예식의 주인이 되신 예수님이 연합하는 하나가 되는 그러한 예식인 것입니다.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는 그 예식에 여러분은 참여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그 이 예식을 우리가 육 개월에 한 번 한다고 해서 우리 육 개월에 한 번만 예수님과 하나가 돼서는 안 되겠죠. 그렇죠? 이제 오늘 이 예식에 참여함으로 주님과 하나됨을 우리가 느끼고 그 주님과 함께 우리가 또 살아가는, 매일매일 살아가는 그 힘을 얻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의 육체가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시간이 아니라 우리의 몸과 마음과 육체가 모두가 다 하나가 되는 시간, 연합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그 시간이 여러분에게 기쁨입니까? 여러분 감사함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이 성찬 예식에 참여하는 여러분, 이 시간 기쁨을 좀 누리시기 바랍니다. 좀 웃으셔야 돼요. 우리가 항상 이 성찬 예식에 참여할 때는 나도 모르게 굉장히 엄숙한 거룩한 모습으로 변해질 때가 있습니다. 굉장히 진지해야 될 것 같고 웃으면 안 될 것 같고 웃음기 쫙 빼고 우리가 이 예배 예식에 참여해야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인데, 근데 여러분 성찬 예식은 아까 어떤 시간이라고 그랬어요? 예수님과 내가 뭐 하는 시간이에요? 하나가 되는 시간이에요. 세상에 그거보다 더 기쁜 일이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그것보다 더 큰 복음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그렇게 큰 기쁨과 복음의 소리를 듣고도 우리의 마음이 굉장히 기쁨이 없을 수 있다면, 얼굴에 웃음이 없을 수 있다면 이게 정상이 아니죠. 그죠? 여러분 웃으면서 기쁜 마음으로 이 예식에 참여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십육 절의 말씀에 이어서 바울은 십칠 절에 또 하나의 참여함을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떡이 하나요 우리 모든 사람들이 몇 개의 몸이라고요? 한 몸이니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오늘 우리는 떡을 먹게 될 것입니다. 그래 떡을 얼마큼 먹죠 우리가?
떡을 얼마큼 먹어요? 많이 먹어요? 배부를 정도로? 하나씩밖에 안 주잖아요. 어, 그거 먹으면 간에 기별도 안 가고요. 어쩌면 그거 먹으면 더 배고파요. 왜냐면 입맛이 돌아가지고. 예. 그런데 이 떡이, 그 작은 떡을 우리가 먹는데, 여러분 이 떡이 원래 작았나요? 오늘 떡을 우리 이지연 집사님께서 만드셨는데, 예. 떡을 구우셨는데 이 떡을 작게 구우셨어요? 아, 큰, 크게, 적당히. <laughs> 원래는 우리가 먹는 것만큼 떡이 작지 않죠. 떡을 구울 때 크게 한 다음에 어떻게 해요? 잘게 잘게 자르는 거죠. 그죠? 그런데 이 잘게 잘게 자른 떡이 여러분 다 똑같이 생겼습니까? 똑같이 생겼어요? 떡이? 아니에요. 어떤 조각은 조금 더 길게 잘렸을 수 있고요. 어떤 조각은 조금 더 작게 잘렸을 수 있고요. 어떤 조각은 좀 뚱뚱하게 좀 달려, 가, 가, 잘렸을 수 있고요. 어떤 조각은 좀 소금이, 소금 들어가나요? 할 때? 소금이 좀 많이 모여가지고 좀 짤 수도 있어요. 네? 조각이 조각이 다 다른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조각조각 다른데 원래 그게 다 뭐였다는 거예요? 한 덩어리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라고 하는 하나의 떡, 하나의 큰 덩어리를 구성하는 우리도 이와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옆을 한번 둘러보세요. 옆을. 여러분 둘러보시면 나하고 똑같이 생긴 사람이 있습니까? 똑같이 생긴 사람이 있으면 문제 있는 거예요. 나하고 똑같은 성격, 똑같은 헤어스타일, 똑같은 옷, 똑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 아무도 없어요. 제가 제 우리의 자식들, 자식들 태어나는 거 봐도 어때요? 저하고 똑같이 생겼나요? 자식들이? 똑같아요? 아, 사람들이 봤을 때 저희 아들하고 저하고 똑같이 많이 생겼다고 얘기하는데 어, 저희 엄마는 이, 엄, 이 아이 엄마는 전혀 동의하지 않아요. 예. 우리 아들이 왜 다 너하고 똑같이 생겼냐. 우리 모두는요, 다 생김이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누구는 키가 크고 누구는 키가 좀 더 작고 누구는 좀 더 살이 있고 누구는 좀 말랐고 누구는 외향적이고 누구는 내성적이고 이렇게 서로가 다 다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잘려진 떡이 원래 하나였던 것처럼 원래 우리는 교회의 모든 구성원은 원래 하나의 덩어리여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본문에 우리가 다 몇 몸이라고요? 한 몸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한 몸이 아닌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너무 다르다 보니, 다름의 시간을 너무 오랫동안 갖다 보니 우리가 서로 한 몸이었다는 것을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에베소서 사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교회에 뭐가 되신다고 했냐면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각 교회를 구성하는 우리는 각 지체가 된다고 하셨어요. 어떤 사람은 손, 어떤 사람은 발, 어떤 사람은 눈, 코, 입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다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원래 연결되어 있어요. 각 마디마디가 다 연결되어서 모든 사람들이 다 이 머리가 되시는 그리스도의 영향을 받아서 그 지체가 자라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머리시고 우리는 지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손이 발한테 너 왜 이렇게 못생겼어? 라고 말할 수 있나요? 눈이 코한테 너 왜 앞을 못 봐? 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귀가 눈한테 너 왜 아무것도 듣지 못해? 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말할 수 없어요. 서로 연결이 되어 있는 존재들은, 서로 연결되어 있는 존재들은 서로의 필요성과 서로의 중요성을 너무나 잘 알기에 나와 다르다고 해서 쉽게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발이 없으면 내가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손은 발에게 아무 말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너 왜 이렇게 못생겼냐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발가락이 왜 이렇게 작냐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눈이 없으면 앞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입이 눈에게 너 왜 말을 못해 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귀가 없으면 아무것도 들을 수 없기에 코가 귀에게 너 왜 아무것도 냄새를 못 맡아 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너 왜 숨을 못 쉬어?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연결이 되어 있는 사람들은 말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연합의 시간이 너무 오래되어 버리면 우리는 다름을 틀림으로 착각해요. 다름을 틀림으로 착각하고 그 틀림을 이야기하고 싶고 지적하고 싶은 거예요. 연결이 안 돼 있으면, 그리고 그 시간이 너무 오래되어 있으면, 우리 서로 서로가 각자 각자가 너무 떨어져 있으면 나와 다른 것이 저 사람은 틀렸다라고 생각하면서 이야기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한 몸을 이루어야 할까? 이 다름의 시간을 이 최대한 줄이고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우리가 우리는 연결 서로 서로 연결될 수 있을까? 이 성찬 예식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하는 그 비결은 한 떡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한 떡. 떡이 여러 개가 있는 게 아니고 한 떡만 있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 한 떡이 누구라 그랬어요? 아까 떡이 상징하는 게 예수님의 몸이죠. 예수님이에요. 우리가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유일한 연결, 연합, 하나됨의 비결은 우리 각자 각자가 다 어디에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까? 예수님이라고 하는 머리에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이라고 하는 떡에 참여할 때 우리 모두가 그 예수님을 중심으로 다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 연결된 사람은 서로 다른 사람에게 나와 다르다고 틀렸다고 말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유일한 연합, 연결의 비결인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 모두가 예수님이라, 예수님이라고 하는 그 분, 그 떡에 우리가 참여하게 될 때 어른으로부터 아주 작은 어린 아이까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면서 살아가게 될 때 여러분, 우리는 그때 비로소 한 몸이 되는 것입니다. 이 성도의 연합, 이 연합을 예수님은 성찬 예식을 통해서 가르치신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직접 집례하신 이 예루살렘의 다락방에 있었던 성찬식에는 예수님을 팔았던 유다도 있었고 예수님을 배반하는 베드로도 있었고 가장 높은 자리에 앉고 싶어 욕망으로 가득 찼던 요한과 야고보도 있었고 그 사람들이 너무나 다 달랐어요. 죄가 너무나 많은 사람이었죠. 죄의 형태도 다르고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이 이제 오직 십자가를 바라봄으로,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하나가 되기를 소망하시면서 너희를 위하여 찢겨진 나의 살을 보고 하나가 되기를 소망하며 가르침을 주고 떡과 잔을 나누셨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 각자 각자 다른 모습으로 모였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머리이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 몸을 이루는 지체임이 확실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성찬 예식을 통하여 가르치시기 원하셨던 그 연합, 연결, 예수님께서 소망하셨던 그 성도의 연합을 이루는 모든 성도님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 시간, 이 성찬 예식을 통하여 먼저는 그리스도와 연합되고 그 다음으로 성도가 서로 연합되기를 소망하면서 이 성찬 예식을 시작합니다.